안녕하세요. 공감이야기, 공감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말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무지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잘 보내셨어요? 오늘 잘 보내셨어요? 네, 저도 오늘 잘 쉬고, 근데 왜 쉬는데 더 피곤하죠? 정말 이상해요. 일을 하면 안 피곤한데, 이제 조금 덜 피곤한데 집에서 쉬면 더 무기력하고 더 많이 피곤하네요. 저만 그런가요? 왜 그렇죠? 예, 오늘 여러분들 하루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 공감 이야기 채널 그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셨어요? 아우, 멀리 갔다 오셨네요. 피곤하시겠어요. 이게 사람이 움직여야 몸도 그렇고 활력이 넘쳐요. 가만히 앉아 있으면 왠지 모르게 조금 이렇게 처지는 느낌. 제가 업무상 이렇게 움직이는 그 일이 아니라 그 고정된 장소에서 일을 하는 스타일이라 요즘 몸이 예전에 비해서 더 많이 무거워진 것 같아요. 그 무겁다는 말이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늘어진다고 그러죠. 약간 좀 많이 늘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활동적으로 막 일 같은 경우는 이제 활동적으로 막 움직이면서 하면 좀 난데, 그게 이제 장단점은 있어요. 활동적으로 움직였을 때는 몸이 조금 피곤하고 힘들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사람은 이렇게 활동력 있게 많이 움직이면서 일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 있으면 물론 이제 육체적으로 피곤하지는 덜 피곤하고 체력적인 면에서 소모가 덜 될 수는 있지만 이렇게 좀 움직여줘야 근육들도 조금 나아지고 좀 좋은데, 이거 운동이 안 돼요. 운동이 힘들어. 몸이 축축 늘어지고 무기력해지고, 네, 그러네요.
영덕, 아, 영덕, 영덕 꽃게. 예. 아, 그래요. 영덕 가셔갖고 꽃게 안 드셨어요? 꽃게도 많이, 거기 영덕에 꽃게가 좀 많이 나던데. 예전에 한번 영덕 꽃게를 먹어본 적 있어요. 아주 맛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 무기력해서 몸이, 사람들은 웬만하면 좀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나이가 드시면서 안 움직이시고 그러면 이게 몸이 살도 많이 찌고, 나이 먹어서는 살이 찌면 살이 쉽게 빠지지도 않아요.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살이 좀 요즘은 좀 오동통해진 편이에요. 예전에는 살이 좀 이렇게 많이 없었는데 요즘은 나이가 먹으니까 살이 좀 찌고 쉽게 빠지지를 않아요. 그래서 나이 먹은 사람일수록 살이 찌면 물론 오동통해야 보기는 좋지만 요즘은 살이 좀 빠져야 좋은데 쉽게 살이 빠지지를 않네요. 안 움직인 탓이에요. 움직여야 되는데. 근데 운동이 제일 귀찮고 싫으네요. 여러분들도 운동하기 싫으시죠? 근데 싫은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예, 오늘은 감정의 핵심 해가지고 감정적인 사람에 대한 그 이야기를 간단히 좀 제가 해볼게요. 그 감정형의 특성을 가진 사람은 감정의 판단의 중심을 가지고 있어요. 감정, 느낌이 좋은, 감정적인 사람은, 그러니까 일명 감정적인 사람은 느낌이 좋으면 그 느낌대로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죠. 그 굉장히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 다 감정적으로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상대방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고 본인이 무슨 일인가 이렇게 할 때도 그렇고 굉장히 감정에 휘말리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거에 대한 그 휘둘림, 흔들림, 감정에 많이 휘둘리죠. 일할 때도 감정에 너무 휘둘리다 보면 그 일할 때 굉장히 불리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감정적인 부분보다는 약간 이성적으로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일할 때 굉장히 잘 하시고 좋은데, 감정에 많이 휘둘리시는 분들은 감정에 휘둘리기 때문에 뭘 이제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판단을 못 하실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본인이 스스로 잘 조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표현 같은 거를 좀 자연스럽게 하셔서 자기가 기쁜지 슬픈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또 많이 드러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굴 표정에 이게 사회에 나가면 남들 앞에서 굉장히 어느 때는 비춰지지 않아야 되는데, 때로는 감정을 내 표현을 조금 내세울 줄도 알기는 해야 되지만 너무 사람들이 있는 데 가서 자주 자기의 감정을 내세우다 보면 오히려 저 사람 우울증인가? 아니면 감정이 이상하네. 왜 저렇게 그냥 뭐 자기 표현을 저렇게 무식하게 할 정도로 저렇게 그냥 내세우는 거야. 조금 정신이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때로는 자기 감정을 가끔은 좀 숨길 줄도 알고, 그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그 남들 앞에서 그렇게 표정을 내비치지 않고 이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진짜 멋있는 분들이에요. 자기 감정을 남 앞에 드러내지 않고. 그러니까 꼬리를 일단 숨기고 있는 것 같은, 발톱을 숨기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솔직히 그런 분들이 조금 무서울 때도 있기는 해요. 근데 때로는 솔직한 감정을 드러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 그런 분들이 이렇게 감정적으로 보면 때로는 이렇게 정이 가기도 하죠. 근데 너무 사회에 나가서는 감정을 너무 드러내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그 일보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또 있으시죠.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감정이 굉장히 그런 경우는 감정을 또 중요시해요. 그래서 갈등이나 이런 상황에 굉장히 민감하고 약하죠. 누군가 이렇게 상처 입는 걸 많이 힘들어하고, 그 내가 상처 입는다기보다는 남이 상대방이 혹시 내가 이렇게 해서 상처를 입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또 많이 하셔서 또 막 안타까워 하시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감정 기복이 이런 분들은 되게 심하죠. 기쁜 일에는 크게 막 행복하고 슬픈 일에는 막 너무 슬퍼가지고 굉장히 오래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본인한테 굉장히 본인이 막 스트레스도 받고 많이 그러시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그리고 스트레스도 감정으로 먼저 이제 막 반응하게 돼요. 막 이렇게 감정이 막 이러면 막 스트레스도 엄청 받죠. 그래서 우리는 감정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감정형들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우리는 항상 감정 조절을 잘 하셔서 특히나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자기 감정 조절과 표현력을 잘 하셔야 사회생활 하기에 조금 더 자기가 본인들이 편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감정형이 조심해야 할 점은요. 감정에 휘둘려서 객관적 판단을 놓칠 수가 있어요. 네, 네. 아유, 그런 사람 많아요. 네. 감정에 휘둘려서 객관적으로 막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경우에는 판단력이 잃는다고 그러죠. 판단력을 감정에 휘둘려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다른 사람 감정까지 막 짊어져 가지고 스트레스를 막 스스로 막 증가시키는 분도 있어요. 남의 그 감정을 자기가 막 내 일처럼 이렇게 이입이 돼가지고 그냥 또 슬퍼하시고 막 안타까워하시고 막 하다 보면은 막 본인이 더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많이 자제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감정 기복이 너무 잦으면 효율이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그 사람 볼 때 막 힘들어져요. 일단 그 사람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너무 힘들어져요. 막 이렇게 왔다 갔다 막 계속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되게 감정형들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아니지 않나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네, 성격 너무 감정적으로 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렇게 오늘 감정형 이렇게 사람들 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어이구, 이게 사람을 조금 더 상대방을 이해하려면 사람에 대한 성격도 좀 많이 보고, 그리고 또 이렇게 그 사람의 성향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을 해서 상대방을 좀 이렇게 상대방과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들을 잘 이렇게 받아들이면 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이제 가끔 이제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저 사람하고는 말이 안 통해. 아니면은 저 사람하고는 나하고 말이 잘 통해 하는 사람 있죠. 그런 경우에는 그 사람이 성향이 나랑 맞는 사람일 때는 굉장히 잘 통한다 생각이 되는 거고, 안 맞을 때는 나하고 성향이 전혀 다른 사람. 성향이 다른 사람은 내가 아무리 얘기해도 딴소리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과는 성향이 안 맞는다고 우리가 생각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서로 간에 트러블도 많고 오해도 많아서 그 사람에 대해서 좀 느낌이 안 좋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그런 공부를 조금 했네요. 근데 말로 이렇게 표현을 하자니까 조리 있게 잘 안 되네요. 이해해 주세요. 근데 어쨌든 사람에 대한 성향을 알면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는 참 좋지 않을까. 뭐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나이 드신 분, 어? 들도 그렇고 젊으신 분도 그렇고 아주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좀 그 사람 속을 좀 이렇게 막 들여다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때로는 해요. 근데 그게 뭐 쉽지가 않죠. 아, 그래요? 음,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 사람들 보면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을 한 번쯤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쳐다보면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가끔씩 파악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이제 상대방을 이해하면서 그 상대방을 보려고 하면은 그 사람이 나쁜 말을 해도 아, 저 사람은 그 말 자체를 나쁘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말투와 그 사람이 이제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직선적이냐 아니면은 직선적이지 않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말할 때 굉장히 돌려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같은 말이라도 돌려서 또 이렇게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게 좋게 하려고 이렇게 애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이제 직선적으로 그냥 날려버려요. 상대방이 좋게 듣든 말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착 쏴붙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보면 이제 듣는 사람이 이제 성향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제 그걸 좋게 받아들이거나 아니면 이제 나쁘게 받아들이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제 성향이 그 사람과 비슷해서 그 사람을 좀 조금 이해하고 아, 저 사람은 저래. 그래서 저 사람은 분명히 이렇게 말할 거야 라고 이해를 하고 들으시는 분은 그 말이 나쁜 말이 아니야. 나한테 기분 나쁘게 하려고 하던 말이 아니야 라고 이해를 하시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은 또 그 사람 성향을 모르거나 성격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저 사람 정말 나한테 뭐 불만이 있나 봐. 아니면 왜 나한테 저렇게 기분 나쁘게 얘기를 해. 정말 재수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둘이 얘기할 때는 상대편의 성향을 조금씩만 이해를 해서 한 발씩만 조금 더 이렇게 물러나서 듣고 이야기하면 그런 오해는 사지는 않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군요. 저는 직선적인 성격이 못 돼요. 그래서 사람이 기분 나쁘면 얘기를 함부로 하지를 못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예전에는 그 제가 이게 상대방이 저한테 기분 나쁘게 하면 말을 저는 함부로 이렇게 못했어요. 그냥 듣고 저만 끙끙끙끙끙끙 앓아요. 막 속이 상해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막 나중에 그 후유증이 나중에 나타나요. 금방은 어 괜찮아요. 아니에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라고 생각한 한 했는데 나중에 이제 집에 돌아와서 나중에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기분이 너무너무 나빠요. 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딱 그 얘기를 나한테 전달했을 때 바로 받아쳤어야 됐는데 내가 그걸 왜 못 받아쳤지? 어우, 기분 나빠. 나중에 만나면 이렇게 생각해놨다가 나중에 만나면 바로 얘기를 해버려야지. 안 하면은 내가 두고두고 그것 때문에 이게 마음속에 쌓아놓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혼자 부글부글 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벼르는 거예요. 끝까지 벼르고 있다가 나중에 어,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네, 누구세요? 반갑습니다. 네, 빈말이라도 감사합니다. 예쁘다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네, 벼르고 있다가 이렇게 팍 이제 싸놓고 있다가 이제 뭐 하나 둘 누적을 시켰다가 나중에 이제 아니다 싶을 때 이제 훅 던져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럴 때 생각하면은 그냥 이런 이제 오해를 안 살려면은 성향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제 그거를 못할 때 이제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이런 게 단순히 뭐 직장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냥 일부 개인 문제도 아니에요. 그냥 이제 어디나 가족 관계에서도 마찬가지. 가족끼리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형제끼리도 서로의 성향을 이해를 못해요. 성격을 이해를 못해요. 아, 그런가 보다 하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못할 때는 형제끼리도 이렇게 투둑투둑 많이 싸우고, 나중에 이제 어릴 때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성인이 돼서 컸을 때는, 성인이 되면 조금씩 변하잖아요. 이제 그 결혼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이렇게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서로가. 그냥 내 형제야, 내 가족이야, 나를 분명히 이해할 거야, 내가 어떤 얘기를 해도 이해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람이 조금씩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게 이제 생각이 조금씩 바뀌고 약간 이런 것들이 성향도 조금씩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나이가 들면서. 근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릴 때는 거의 대부분 같이 자라다 보니까 이제 가까이 있으니까 이제 이해를 하는데, 이제 멀리 떨어져 있으면, 가족끼리도 멀리 떨어져 있으면 나중에 많이 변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이해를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를 생각하면 우리는 그 사람들 이렇게 좀 많이 그 상황을 많이 변한다. 그때 아, 사람은 누구나 변한다 라는 거를 잊지 마시고 말하실 때 굉장히 생각을 좀 많이 하시고 하시는 게 상대편에 대한 예의이기도 하고, 상대편을 조금 이렇게 스트레스 받거나 화나게 하지 않게 만들겠죠? 예. 하여튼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이들 생각하시고 말씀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사람들 성향을 잘 모르기 때문에 지금 뭐 가끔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끔 이제 말을 굉장히 이렇게 한 줄 채팅창 하나에 이렇게 첫 마디가 기분 굉장히 안 좋게 얘기하실 때가 있어요. 근데 아, 저분은 좀 그런 분인가 보다. 저는 요즘은 이제 그렇게 해요. 기분 나쁘게 딱 이렇게 적어도 예전 같으면 그 제 유튜브에 이렇게 어떤 분이 리플을 딱 채팅글을 올리면 굉장히 기분 나쁘게 지적을 딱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막 갑자기 기분이 좋았다. 갑자기 그 글을 보면 기분이 엄청 안 좋을 때가 있어요. 막 우울해요. 하루 종일 며칠 동안 우울할 때가 있어요. 그 글귀 하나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많으신 분들이 그 연예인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그런 걸로 댓글로 인해서 상처받고 하는 걸 보면 안 좋은 일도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네. 그런 걸 보면 참 이게 말의 중요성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 많이 느끼게 돼요. 그래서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말은 진짜 저기 칼 같아요. 칼. 나한테서 나간 말은 한 번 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말은 굉장히 신중하고 좋게 생각을 많이 하고 해야 된다는 걸 다 명심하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기가 막혀.
네, 마음님 안녕하세요. 안 드시나요? 네, 마음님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주말 잘 보내셨어요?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지금 식사하실 때 됐죠? 맛있게 드세요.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끔찍한 상황이다. 남자의 손에 로션이 발라지고 그는 작은 구멍 속으로 손을 넣었다. 그는 고통의 비명을 질렀다. 기차 밖의 온도는 영하 100도였다. 그의 손은 순식간에 얼음덩어리로 변했다. 이어 거대한 망치가 떨어졌다. 이곳은 얼어붙은 세계다. 인간은 기지개는 기차 안에서만 살아갈 수 있다. 부자들은 앞칸에 거주하며 모든 사치와 권력을 누린다. 그와 동시에 뒷칸에서는 가난한 사람들이 가축처럼 살게 된다. 그들의 유일한 음식은 단백질바 하나뿐이다. 앞칸 사람들은 동쪽 뒷칸의 아이들을 데려가며 뚝딱 강에 날아가면 그 남자처럼 처벌받거나 마지막 칸에 주문자 중에는 비밀 지도자 잭이 있다. 그는 군인이 금속통을 훔치고 반란을 계획하고 있었다. 군인들이 음식 대금을 구해왔다. 자동문이 열리자 잭은 한 명의 군인을 향해 돌진했다. 하지만 군인의 손에는 탄환이 없었다. 순간 칸 안의 모든 주문이 일어섰다. 그들은 금속통으로 문을 닫고 함께 앞으로 나아갔다. 곧 그들은 모든 부분을 쓰러뜨렸다. 이어 기차의 가공으로 이동했다. 그들은 전자 전문가를 찾아냈다. 그는 모든 자동문을 열 수 있었다. 그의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찾아주신 분들 반갑고요. 지금 저녁 시간인데 저녁 식사하셨어요?
제 아들이, 그 10살짜리 아들이 청상추나 유아 독점이에요. 그냥 자기가 왕이에요. 항상 이제 자기를 다 해주기를 바라고 한편 자꾸만 제 아들이 이렇게 하니까 보딩스쿨을 어차피 자꾸만 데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스님을 너무 존경하고 많이 보다 보니까 어린애들은 20살까지는 엄마가 키워야 된다고 하는데 얘를 내가 키우는 게 맞는 건지 제가 그릇이 작아서 얘를 못 잡는 건지.
애를 누가 낳았어요?
제가
누가 키웠어요?
엄마 닮았다. 그 그렇지 않다 그러면 자기가 다 행한 데서 오지 딴 데서 올 수가 없어요. 스님이 20살까지 엄마가 키워야 된다. 이렇게 말한 적이 전혀 없는데 자기가 자기 아이를 애완용 동물로 키우고 싶으니까 스님이 20살까지 키워라.